장사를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젊은 그 친구들이 돈이 없잖아요. 근데 뭔가 좀 자기 일을 해보고 싶고 뭔가 도전을 해보고 싶은데 기댈 수 있는 곳이 신용보증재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은행에서는 신용으로만 대출이 좀 적게 되기도 하고 안 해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런 신용보증재단과 함께하며 자기가 이제 하고 싶었던 장사라든가 그런 것들을 해볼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준다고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저는 경주에서 태어나고 자랐고 경주를 너무 사랑하는 서점 어서어서와 북카페 이어서를 운영하고 있는 양상규라고 합니다. 어서어서 책방은 일단 서점이라는 형태로 만들어지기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책을 가지고 경주에 여행 오는 손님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시작을 했고, 서점은 제가 읽고 좋아하는 책을 파는 서점으로 제 책장에 누군가를 초대한다는 마음으로 그 여행지에서 한 권의 책을 만나는 그런 우연한 서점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책은 이런 그 크라프트지 봉투에 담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옛날 사람이고, 그냥 크라프트 봉투에 담아드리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손님들한테 재미를 줄 수 있고 다양한 경험을 좀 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그 병원을 갔는데 약국에서 이제 약봉투를 받았거든요. 근데 그 약봉투를 보자마자 아, 이거다 싶은 거예요. 크라프트 봉투와 약봉투를 좀 결합해서 손님들한테 제공하면 좀 더 오프라인에서 할 수 있는 좀 다양한 경험을 손님들한테 할 수 있지 않을까, 온라인 서점보다 오프라인 서점에서 강점을 좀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서 착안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평일에는 한 백 분에서 한 이백 분 정도 오시고 주말에는 한 삼사백 분 정도 서점을 방문해서 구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서점이라는 공간을 상상했을 때 모두 머릿속에 있는 그런 딱딱한 서점, 양사방이 책장으로만 되어 있고 책으로 가득한 공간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서점일 텐데, 저는 일단 그런 공간에서부터 탈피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도대체 여기가 뭐 하는 공간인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제가 일일이 다 설명을 드릴 정도로 요즘에는 책들도 엄청 예쁘거든요. 그래서 한쪽 벽면에 책장을 다 포기해버리고 책들이 좀 더 돋보일 수 있도록 앞면을 보일 수 있도록 이런 비치를 다 구상을 했고, 그리고 또 너무 책으로만 구상을 해버리면 좀 답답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뭐 포스터나 엽서 같은 것들, 그리고 이미지적으로 요소가 될 만한 디스플레이를 좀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와서 그냥 일반 책방이라기보다는 그냥 북카페에 온 것 같은 느낌으로 좀 많이 사진을 찍어 가시니까 그런 점을 좀 제가 인테리어 할 때 좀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
일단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머릿속에 한 번씩 아, 내가 언젠가 나이가 들면 책방을 좀 하면서 늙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품고 있거든요. 저 또한 그랬고, 근데 그게 조금 저한테는 좀 빨리 왔어요. 제가 이 서점을 하기 전에 원래 식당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 식당에 단골로 오시던 형님이 있었는데 어, 여기에 점포가 하나 났는데 너가 한번 해보지 않을래? 라고 저한테 제안을 주셨고, 저는 일단 저한테 공간이 주어졌으니까 이 공간을 어떻게 좀 재밌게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다가, 그래 어차피 서점 하기로 했으니까 책으로 뭔가 손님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자 해서 시작된 게 어서어서의 시작입니다. 그 제가 여기 미리 자리를 잡고 있었고, 그때 당시만 해도 황리단길이라는 이름이 붙여지기 전이었고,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모이기 시작하던 시기였고, 예능 프로나 아니면 뭐 유튜브나 아니면 유튜버들이나 모든 주제가 경주였어요. 다들 경주를 찍어버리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때 다 경주에 몰렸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황리단길이 같이 크게 됐어요. 그 속에 있으니까 이제 같이 폭풍 성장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와중에 이제 제가 잘 준비한 것들을 손님들한테 잘 보여드려서 성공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온라인으로 책을 많이 사다 보니까 이런 오프라인 서점은 가본 적이 없는 친구들이 많고, 그리고 여기는 또 관광지다 보니까 정말 책이 좋아서 오시는 분들보다는 그냥 여행 와서 서점 있으니까 한번 가보자, 여기 유명하대 해서 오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저는 책방과 책을 대하는 매너에 대해서 가리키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서점에 대한 기본 매너가 탑재되어 있지 않다면 계속해서 저는 가르쳐 드려야 되는 상황인 거고, 저 입구에 보면 강력하게 적어놨거든요. 떠들 거면 들어오지 말라든지, 책은 두 손으로 봐달라든지, 목소리는 낮춰달라든지, 이런 것들을 일일이 다 얘기를 해주고 챙겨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힘들었어요. 사회 초년생들이 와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이제 대출을 받거나 뭐 지원금을 받는 거는 되게 좋은데, 그래도 그 중에서도 이미 좀 잘하고 있는 청년들한테 좀 더 지원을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건데, 뭐 지원금을 받아서 하는 친구들을 생각해 보면 어, 한번 해볼까? 약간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는 친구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런 친구들 중에 저는 잘 된 케이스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자기가 일단 뭔가 도전을 하고 뭔가 여기에 그래 이거 아니면 안 돼 그래서 올인하는 친구들을 좀 더 도와줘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대출의 대상을 고르는 뭐 그런 상황이 있다면 좀 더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들을 좀 더 도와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정책을 좀 더 많이 펴줬으면 좋겠습니다.
독립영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독립영화를 보려면 저는 부산 아니면 서울을 가서 볼 수 있거든요. 지방에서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한번 해봐야겠다. 독립극장을, 영화관을 좀 잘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은 해봐야 되는 거예요. 해보고 난 뒤에 이제 그 감당을 지는 거고, 잘 되면 좋은 거고 안 돼도 저는 무조건 얻어가는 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다음에는 왜 안 됐는지를 잘 생각해서 거기에 대해서 보완을 해서 다시 도전하고 또 도전하고, 정말 진심으로 하지 않으면 손님들한테 진심을 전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진심을 다해서 자기 하고 싶은 일을 계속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